안녕하세요, 이상화입니다. 저는 매너와 인성을 강의하는 사람이고요. 제 영상들은 누군가의 아주 사소한 멋진 장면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구경하고 또 마음껏 칭찬하는 그런 영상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누군가의 작은 마음 씀씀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BTS의 공연 실황 영상을 종종 봅니다. 뭐 노래도 워낙에 좋고 또 공연 실황의 그 즐거운 분위기를 보는 게 좋아서 가끔 찾아보고 있는데요. 어떤 라이브 콘서트 영상을 봤는데 바로 이 영상이었습니다. 슈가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다른 멤버들은 전부 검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슈가만 검은색 티셔츠 위에 시카고 불스 저지를 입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슈가가 NBA를 좋아하나 보다, 슈가가 농구를 좋아하나 보다, 혹은 그냥 패션 아이템으로 농구 구단의 유니폼을 입는 걸 좋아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서 제목을 확인을 했더니 이게 시카고에서 한 공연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너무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슈가의 이 복장이 그냥 패션으로 옷 하나 더 입은 건데 저게 뭘 인성 강의하고 매너 강의하는 사람이 칭찬할 일이야? 라고 생각이 드는 분이 있으시겠죠. 여러분, 슈가의 이 유니폼이 이런 게 디테일이고요. 이게 진짜 멋있는 거예요. 왜냐? 이건 단순히 옷을 입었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이건 마음이 표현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로 당연한 모습이 아니에요. 슈가가 시카고 불스 저지를 입은 건 마음을 애써 쓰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동이라는 거죠. 자, 슈가가 어떻게 이 저지를 입게 됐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시카고에서 하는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BTS 멤버들 그리고 슈가는 어떤 고민을 하냐면 당연히 어떻게 하면 공연장에 찾아오는 시카고의 팬들을 즐겁게 해줄까라는 고민을 가장 먼저 하겠죠. 자, 공연장에 온 팬들을 가장 즐겁게 만드는 방법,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쉬운 건 뭐예요? 내 본질을 충실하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연에서 보여지는 춤과 노래를 엄청나게 연습하고 공연의 전체적인 흐름을 아주 이상적인 순서로 짜는 거죠. 그리고 의상들도 최대한 멋있고 예쁜 걸로 내 헤어스타일 그리고 내 몸의 컨디션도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런 것들이 본질과 관련된 준비일 거라고요. 자, 지금 얘기한 이런 것들은 가수로서 그리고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돈을 내고 공연장에 찾아온 팬들을 가지고 있는 스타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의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슈가가 입은 이 시카고 불스 저지는 절대로 의무가 아니에요. 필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필수가 아니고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저지를 입지 않은 다른 멤버들이 뭔가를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슈가가 이 시카고 불스 저지를 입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슈가가 이 유니폼을 입었다는 건 어떻게 하면 시카고 공연장에 오는 팬들을 더 즐겁게 할 수 있을까 한 번 더 고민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고민의 결과가 바로 이 시카고 불스 저지라는 거예요. 왜 제가 슈가의 이 복장이 마음의 표현이라고 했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이건 한 번 더 마음을 쓰지 않으면 절대로 입을 수 없는 옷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입지 않아도 되는 옷이고. 그러니까 이 공연장에 온 시카고 팬들은 슈가의 이 복장을 보고 더 즐거워진 거고 더 고맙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 슈가의 이 시카고 불스 유니폼은 우리 시카고의 팬들을 위해서 특별히 마음을 써준 거라는 게 느껴지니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감동을 주는 건 그렇게 거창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이런 디테일에서 사람들은 마음을 느끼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런 디테일은 어떻게 챙길 수 있느냐? 결국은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을 때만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요. 내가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뭐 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 들건 아무 상관이 없다면 이렇게 부가적인 행동을 하려는 마음이 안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굳이 안 해도 되는 고민이잖아요. 굳이 안 해도 되는 옷차림이잖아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 마음이 예쁜 거죠. 제가 찾아보니까 이 공연 이후에 미국의 NBA의 시카고 불스 구단에서 공식 트위터에다가 슈가의 사진을 업로드하면서 코멘트를 달았더라고요. 아니, 시카고 구단 입장에서는 너무 thank you지. 우리 구단의 유니폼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아티스트가 입어줬다는 사실 자체, 그리고 우리 구단의 연고지에 와서 공연을 하는 순간에 우리 구단의 옷을 입어줬다는 그 마음, 아니, 너무 고마운 일이에요. 비즈니스를 떠나서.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옷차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로 마음이 없으면 입을 수 없는 옷차림이라는 거예요. 물론 제가 좀 찾아보니까 슈가가 뭐 평소에 농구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NBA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평상시의 관심사와 자신의 공연에 오는 팬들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더해져서 이렇게 멋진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뭐 물론 제가 과대 해석한다고 말하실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저도 굉장히 여러 기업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보편적인 준비는 똑같은 걸 하죠. 예를 들면 비즈니스 매너, 기업 의전, 테이블 매너 이런 것들에 대한 보편적인 준비는 모든 기업에게 동일하게 준비를 하는 요소예요. 어떻게 보면 슈가가 했던 춤, 노래, 퍼포먼스, 스타일, 뭐 멘트 이런 것과 같이 저에게 있어서는 의무적인 준비라는 거죠. 그런데 저도 그 기업마다 특별한 준비를 조금 더 하죠. 어떻게? 그 매너에 대한 예시를 들 때 그 회사의 예시를 든다던가, 그 회사의 장점을 얘기한다든가, 그 회사와 관련된 유명한 사람을 얘기한다든가, 이렇게 조금 특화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왜? 내가 만나게 되는 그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슈가도 똑같은 거예요. 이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막 여러분 저 시카고 팬들을 위해서 제가 유니폼을 입고 왔습니다 이러지 않아도 이거는 굉장히 마음이 담겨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멋진 행동이라는 거죠. 여러분, 관련해서 제가 비슷한 장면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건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너무 생뚱맞죠? 영덕군 전국 노래자랑 장면이에요. 자, 전국 노래자랑의 상징 우리 송해 선생님이 보이죠? 근데 송해 선생님이 입고 계신 이 셔츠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 영덕이라고 하는 단어, 그 다음에 영덕의 특산물들이 프린트되어 있는 셔츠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멋있죠?
자, 송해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평상시처럼 그냥 셔츠를 입고 양복을 입고 MC를 보셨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송해 선생님이 영덕군 편에서 영덕 셔츠를 입은 건 어떤 의미예요? 내가 보니까 영덕과 관련된 셔츠가 있더라. 그럼 나 영덕 셔츠 입고 방송하지 뭐. 그러면 전국 노래자랑을 찾아주신 영덕에 계신 분들은 더 즐거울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보통 영어 단어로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더 즐겁게 만들고 더 흐뭇하게 만들고 더 기쁘게 만드는 건 본질적인 준비와 더불어서 마음을 표현하는 이런 디테일이다 라는 걸 슈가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송해 선생님의 모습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마음 씀씀이가 진짜 너무 깊고 예쁜 겁니다. 이게 마음을 쓰는 범위가 엄청나게 넓다라는 것도 의미해요. 아니, 나를 만나러 온 사람이 나와 관련된 멘트를 하고 나와 관련된 옷을 입고 있다면 이거 어떻게 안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위해서 만나게 되는 거래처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기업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만날 때도 사실 이런 마음 씀씀이를 활용하면 훨씬 더 좋은 비즈니스 성과를 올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왜? 상대방은 여러분들의 그 작은 디테일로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자, 이렇게 마음도 행동도 너무 멋있는 슈가에게 큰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만나는 사람을 더 즐겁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지금부터는 또 다른 마음 씀씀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만나는 사람을 불편하지 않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얘기죠.